네, 첫 캐스팅 항상 떨리죠. 첫 캐스팅. 첫 캐스팅에 딱 맨날 뭐가 나올 법한 그런 분위기. 네, 그리고 제가 또, 어, 여러분들이 또 보시게끔 연륙교, 제가 연륙교가 딱 보이게 이불로 카메라 각도를 맞췄습니다. 고기는 못 잡아도 연륙교는 보시라고. <laughs> 자, 지금부터 약 한 두 시간, 예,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까운 데부터 천천히 한번 탐색해 가지고 오늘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오징어가 상당히 이제 뭐 거의 다 들어가 버렸는지 좀 잘 안 보이죠. 잘 안 보이고, 이제 지금 갑오징어가 들어가고 난 다음에 지금 이제 조금씩 출몰하고 있는 게 낙지, 낙지들이 지금 이제 조금씩 출몰이 되고 있습니다. 네, 낙지가 이제 나오다가 또 이제 낙지 이후로 문어가 이제 나오기 시작하겠죠. 근데 지금 현재 물때는 이제 간조에서 만조로 이제 물이 잘 바뀌려고 하는 그 찰나입니다. 네, 캐스팅하고 천천히 한번 감았다가 멈췄다가 감았다가 멈췄다가 반복을 해서 바닥층을 천천히 한번 긁어 보겠습니다. 내일 어린이날 쉬는 날이 되다 보니까, 네, 지금 낚시할 만한 자리에는 우리 낚시인들이 상당히 많이 좀, 어, 낚시를 하고 계시는 그런 상황이고요. 쭉 이렇게 끌고 오다가 바닥에 끈적한 느낌이 들면 밑걸림일 수도 있고 뭐가 물었을 수도 있는데 지금은 아마 밑걸림 같습니다. 밑걸림을 빠져나오는 방법 중에 하나는 챔질을 해가지고 빠져나오는 방법도 있죠. 네, 챔질을 한번 해가지고 밑걸림 빠져나오도록 해볼게요. 어, 완전히 걸렸네. 안 빠지겠는데요. 첫 캐스팅에 이거, 첫 캐스팅에 채비 날리게 생겼네. 아. <laughs> 네, 첫 캐스팅에 밑걸림으로 에기를 바로 한 개 날려 먹었네. 두 번째 캐스팅, 아까 무지개 색깔에서 이제 하늘색, 하늘색 에기로, 왕눈 에기로 세 번째 캐스팅, 세 번째 캐스팅 했습니다. 바닥이 엄청나게 지금 밑걸림이 심합니다. 캐스팅 방향을 한 방향만 던지는 게 아니고 요 방향 던져보고 없으면 저 방향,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캐스팅 방향을 조정을 하셔야 됩니다.
금방 입질이 왔는데요. 입질이 왔는데 후킹이 늦었습니다. 잠시만요. 자, 집중해 보겠습니다. 입질이 왔습니다. 손끝에, 손끝에 집중. 집중해서 과연 한 마리 할 수 있을 것인가? 아, 상상 입질이었나요? 가비를 잡고 싶은 열망에 삼, 상상 입질이 왔나? 낙지. <laughs> 낙지 한 수 했습니다. 낙지. 아, 아 정말. 예, 삼천포 오늘 첫수로, 예, 낚시 시작한 지 약 삼십 분 만에, 예, 낙지 한 수 했습니다. 잡았다. 자, 삼천포, 예, 낚시 시작 삼십 분 만에 낙지 한 마리, 낙지 한 마리 했습니다. 잡히라는 갑오징어는 안 잡히고, 자, 계속해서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았다가 섰다가 감았다가 섰다가 천천히 천천히 반복을 해주면 바닥에 있는 뭔가가, 예, 그거를 보고 따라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또, 또 끈적하죠. 끈적하면은 챔질을 한번 해줘야 되는데, 예, 또 빠집니다. 이런 거는 이제 물속에 있는 그 해초들, 끈적함이 있는데 약간 힘을 줬을 때 풀리는 경우는 해초들이 이제 그런 경우가 있죠. 뭔가가 올라타 있다면 끈적한 느낌이 계속 지속이 돼야 됩니다. 안 풀리고. 그럴 때 후킹을 딱 해주면 에기에 걸려 나오겠죠. 요 앞에 미끌림이 있었거든요. 여기 여기 앞에 미끌림이 있었거든요. 여긴 조심해야 돼. 그럼 또 걸리거든요. 다 하다 보면 어디 지점에 미끌림이 있다, 요걸 머릿속에 약간 그림을 그리셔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거기 오면, 아, 여긴 미끌림이 있어서 피해야 된다, 머릿속에 딱 그림을 그려놓고. 왜냐하면 이 포인트는 오늘 올 게 아니잖아요, 그죠? 앞으로 이제 계속 어, 두 종류 낚시를 하게 되면 이 포인트를 계속 와야 되기 때문에 어디 서서 어디 던지면은 미끌, 미끌림이 있다라는 요런 포인트, 그 머릿속에 그림을 그려 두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미끌림을 최소화하면서 최대한으로 두 종류를 뽑아낼 수 있는. 방향도 아까 열두 시에 던졌죠. 열두 시 던졌으면 이제 열한 시, 뭐 열 시 요런 식으로 차츰차츰 변화를 줘가면서 네, 조금 전에 열두 시 던졌으니까 지금은 열한 시쯤에 던져가지고 또 천천히 감아오면은 이 바닥을 전부 다 긁어오는 거죠. 그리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얘들이 움직이기 때문에 다시 또 열두 시 이런 식으로, 그리고 장거리 한번 던졌다가 근거리 한번 던졌다가, 그러니까 한 곳에서 약 한 시간 정도 낚시를 한다 치면 모든 내, 제 낚시 그 반경, 부채꼴 반경이라고 보면 거기를 전부 다 탐색을 하는 거죠. 네, 여러분 찡찡하죠? 찡찡하면, 찡찡하면은 채야 됩니다. 찡찡하면. 지금 낚싯대가 찡찡하거든요. 이렇게 되면 챔질. <laughs> 없어도 챔질입니다. 없네요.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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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마리 왔습니다.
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네, 또 낙지. 아, 오늘 이제 뭐 낙지 말고는 없는 모양이다. 진짜 가비는 안 보여주고 낙지만 자꾸 나오네요. 낙지만. <laughs> 예, 오늘 낙지 두 마리. 오늘 잡았나 낙지 두 마리 했습니다. 두 마리. 자, 요거 또 통에 담아 놓도록 할게요. 낙지 두 마리. 여러분, 어이, 이렇게 이거, 아이씨, 옷을 잡았습니다. 옷을 또. 이 옷 아닌데 뭐지? 하여간 <laughs> 하여간 뭘 또 잡았습니다. 잡긴 잡습니다. 네, 아, 잡았나 낚시티비에 잡았나 오늘 오월 사일. 네, 네, 낙지를 어, 총 세 마리, 예, 총 세 마리 잡았는데, 아, 한 마리는 바로 발 앞에서 수면 위에 뜨면서 이 벽에, 벽에 탁 치는 바람에 낙지가 떨어져 버렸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의 조과는 낙지 두 마리.
자, 오늘의 조과는 예, 낙지 두 마리, 예, 이 싱싱한 낙지가 두 마리나 오늘은 제가 낚았습니다. 어, 낙지 두 마리 하고 오늘 잡았나 낚시티비의 잡았나는 예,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는 더 좋은 <laughs> 모습으로 우리 시청자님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